성악이라고 하면 호흡을 잘 보내고, 그러니까 압력 조절이죠. 이게 조금만 세도, 조금만 덜 세도, 그러니까 이제 계속 연습하면서 압력을 잘 조절하는 거예요. 음 따라서 발음 따라서 계속 이렇게 할 수 있도록. 어떻게 보면 성악은 그 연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근데 알아야 될 게, 그렇다고 성대를 이렇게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돼요. 우리는 청개구리가 있어갖고 이제 성대를 내가 붙여야지. 그런 순간에 우리는 절대 못 붙여요. 이렇게 돼요. 성대를 의식하는 순간에. 제가 지금 원리를 얘기해 성대 얘기하는 거지, 저는 성대 얘기를 절대 안 합니다. 성대를 어떻게 해보려고 그러면 또 성대는 불수의근이에요. 내 의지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대를 이렇게 생각하고 막, 성대를 어떻게 뭐 하면은 반드시 그 문제가 돼요. 성대를 의식해갖고 하게 되면 반드시 문제가 된다. 나중에. 반드시. 그래서 나는 성대가 중요하지만은 성대를 그렇기 때문에 성대를 이렇게 하기 위해서 성대를 신경 써라는 얘기는 그렇게 식으로 하지 않죠.